반갑습니다. 아파트고입니다. 현재 영상에서 보고 계시는 아파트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하고 있는 센텀 우성스마트시티뷰입니다. 오늘 이 아파트에 대한 희소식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파트는 2020년 2월에 첫 입주를 시작하였고 최근 회사보유분 물량을 공개했습니다. 그동안 임대로 진행하였다가 이번에 분양을 재개하였습니다. 이곳 센텀 우성 스마트 시티뷰는 총 468세대, 최고 28층 6개 동 규모이며 전체 오피스텔로 구성된 단지형 아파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시설은 총 530대로 세대당 100%가 넘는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자랑합니다. 세대 타입은 84 타입과 69 타입이며 쉽게 생각하면 방 3개 구조와 방 2개 구조로 구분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하늘에서 본 센텀 우성 스마트 시티뷰의 단지는 중앙에 주민분들의 쉼터와 어린이 놀이터, 체육시설 등이 있고 커뮤니티 시설도 갖춘 아파텔입니다. 특히 69 타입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분들이 많이 찾아오셔서 계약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신축처럼 깨끗하고 전망도 좋아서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타입입니다. 그럼 오늘 이 영상에서는 69 타입 내부와 84 타입 내부까지 아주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네, 여기는 101동 단지 앞입니다. 101동 단지 앞에는 이렇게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 이 공간이 101동뿐만 아니고 다른 동 인근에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이렇게 아직까지 신축처럼 깨끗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1층에 이렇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물론 지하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주차장이 있지만 이렇게 큰 차들은 이렇게 1층에서 주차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네, 101동에서 좌측으로 돌아가면 중앙 주민들 쉼터가 보입니다. 제가 한번 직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단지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주민분들의 쉼터가 되겠습니다. 쉼터 주변으로는 자연 친화적인 조경이 되어 있고, 이곳을 진입해 보면 보시다시피 테이블과 의자가 놓여져 있고 조그맣게 분수대도 보입니다.
이곳에서 이웃분들과 담소도 나누고 즐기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운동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비록 소규모지만 건강을 위해서 간단하게 운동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 중 이곳 어린이 놀이터도 한몫할 것 같습니다. 단지에 비해서는 꽤 규모가 있는 놀이터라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 중앙 측면에는 보시다시피 커뮤니티 센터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주민 공동 이용 시설이며 현재는 도서관으로 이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민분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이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 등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69 타입으로 올라가서 세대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번엔 69 타입입니다. 69 타입 보고 그 다음에 84 타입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자, 69 타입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 오른편에는 이렇게 조그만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는 우산도 놓고 쓰지 않는 물건 여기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편에는 신발장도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아래편에도 신발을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현관 중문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좌측에는 주방이 있고 중앙에는 작은 방과 중앙에 욕실, 그리고 안방, 그리고 거실까지 이렇게 구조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바깥은 이렇게 중앙에 주민 쉼터가 바로 보입니다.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이 26층입니다. 꽤나 높은 층입니다. 거실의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을 보니까 소파를 두고 TV 시청하기에는 적당한 크기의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에는 왼쪽에 김치 냉장고, 그리고 이 공간 비어져 있는 공간이 양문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싱크대 상부장과 하부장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쓰기 굉장히 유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환기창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방에 환기창 있고 없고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조리를 해보시면 크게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3구 가스레인지와 아래 오븐, 그리고 가스레인지 위에는 후드가 있습니다.
주방 옆 바로 이곳은 다용도 공간입니다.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드럼 세탁기하고 세탁 건조기는 옵션으로 제공되니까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김치 냉장고 역시 이렇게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옵션도 있으니까 이 아파트 굉장히 큰 매력이 있습니다. 다양한 수납 공간도 괜찮습니다. 먼저 이곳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치고는 꽤 넓습니다. 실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보통 34평 아파트의 작은 방보다는 약간 1.5배 더 큰 모습입니다. 자, 작은 방에서 보는 바깥 풍경 꽤 좋습니다. 이제 온천천 시민공원과 이어지는 그런 시민들 공원입니다. 자, 붙박이장도 내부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은 좀 전에 본 작은 방보다는 좀 더 넓은 그런 타입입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되고 있고요. 안방 view도 거실 view와 똑같습니다. 중앙공원이 보이는 그런 view입니다. 안방 내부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큰 사이즈는 아니더라도 적당한 양의 의류들을 보관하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69 타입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나 아니면은 노부부 그리고 2인 세대에서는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 중문 바로 맞은편에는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내부에는 샤워 부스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내부 공간은 좁지 않고 넉넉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69 타입입니다. 69 타입은 현재 가장 지금 인기가 많은 타입입니다. 현재 신혼부부분들도 많이들 보고 가시고 계약도 많이 하신다고 하니까 서둘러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69 타입은 전체 2억 5천입니다. 층별 상관없으니까 먼저 오시는 분이 좋은 타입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84 타입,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된 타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관도 69 타입과 같이 입구에는 조그만 창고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69 타입보다는 조금 넓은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오른편에는 신발장이 크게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 중문도 있고요. 현관 중문을 지나면 작은 방 두 곳과 그리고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안쪽인 안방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판상형 구조고 포베이 구조입니다. 현재 오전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채광도 꽤 괜찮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입니다.
아파트 84 타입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84 타입보다는 조금 공간이 작을 겁니다. 아무래도 오피스텔이라 그렇습니다. 자, 창밖으로는 이렇게 단지 끝이 보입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1층 주차장이 바로 보이는 그런 동입니다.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이 101동입니다. 참고하십시오. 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전체 69 타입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마주보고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오른편에는 김치냉장고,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주방 싱크대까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이렇게 환기창이 나와 있어서 조리 시 꽤 유리할 겁니다. 네, 이 타입은 층별 금액이 조금씩 상이합니다. 하지만 3억 초반이라는 점 큰 매력입니다. 타 세대에서 나온 매물보다는 좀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김치 냉장고는 이렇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전체 전세대 김치 냉장고 제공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십시오. 또 싱크대 옆으로는 다용도 공간, 세탁 공간입니다. 세탁기하고 건조대 옵션으로 무상 제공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은 69 타입하고 비슷합니다. 하지만 발코니가 따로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 69 타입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69 타입하고는 다르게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고 드레스룸 내부에는 부부 욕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69 타입보다는 약 2배 정도 큰 사이즈입니다. 이곳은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따로 있고 부부 욕실 치고는 꽤 넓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진입하는 도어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므로 안방에서 내부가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나가서 현관 중문 쪽으로 나가다 보면 오른편에 팬트리장, 그리고 작은 방 두 곳이 나란히 이어져 있고 정면에는 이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팬트리장 내부는 이렇습니다. 주방에서 쓰는 식료품 등을 보관하시면 좋을 공간입니다. 이제 팬트리장 맞은편으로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 내부를 보시면 현재 지금 오전인데도 이렇게 밝은 모습이고 큰 창이 있어서 개방감도 꽤 뛰어납니다.
현관 중문 맞은편 마지막 방입니다. 이 방에도 창이 커서 개방감 좋고 그리고 채광 좋고 또 특별히 붙박이장도 있어서 다 갖춰져 있습니다. 자녀들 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바로 옆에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내부에는 욕조가 따로 있고요. 샤워 시설도 되어 있고 적당한 공간에 그런 욕실입니다. 자, 이거 84 타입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체 3억 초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층별 조금 상이하지만 현재 나와 있는 매물보다는 저렴합니다. 센텀 우성 스마트 시티뷰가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좋은 호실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